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키보험의 박주원 팀장입니다.
위키보험의 김은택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의 주제는, 오늘은 제가 한번 주제를 정해보았는데요. 보험을 쇼핑하라 라는 내용으로 오늘 고객님들께 먼저 어떤 고객님께서 고민하시는 그런 내용을 한번 짚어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보험을 쇼핑하라, 뭔가 익숙한 멘트나 이제 보험을 가입하라 또는 뭐 보험을 계약하라 이런 내용으로들을 많이 접하셨을 텐데, 보험을 쇼핑하라 라는 내용으로 좀 준비를 해보았거든요. 혹시 은택 팀장님께서는 보험을 쇼핑을 하시나요? 아니면 가입을 하시나요?
쇼핑을 하고 가입을 하죠.
쇼핑을 하고 가입을 하시나요?
네. 하나하나 뽑고 가져가고 싶은 담보가 있을 거니까 그거를 쇼핑하듯이 하는, 하라는 게 저희 요번 주제이고요.
네. 음, 네, 맞아요. 네. 먼저 이 주제에 대해서 조금 더 부가 설명을 드리자면, 보통 고객님들께서 마트를 가셔서 뭐 육류도 사시고 채소도 사시고 과자나 뭐 음료수도 사시고 많은 거를 마트 한 곳만 가면 사실 수 있어요. 근데 저희 보험 상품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보험 지에이 대리점 설계사분을 찾아주신다면 전 보험 회사의 상품을 비교해 보시면서 원하시는 상품으로 보험을 쇼핑을 할 수 있다는 내용을 조금 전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좀 준비를 어, 해보았어요.
네네. 네. 그리고 회사를 정했다면 마트를 가서 쇼핑을 하듯이 쇼핑을 하면은 뭐 메뉴를 정하고 마트를 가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네. 네. 그렇죠. 음. 네.
그럼 메인 메뉴가 만약에 닭도리탕을 준비하셨다 해요. 그럼 메인 메뉴는 닭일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 그 전과 똑같이 건강보험에서 회사를 정하신 다음에 건강보험에서 삼 대 진단비가 닭이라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어요.
맞아요. 음. 좋은 말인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정말 좀 고객분들께서 쇼핑하실 때, 어, 꼭 필수로 중요한 게 생각을 해주셔야 될 내용을 정확히 좀 짚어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일단은 시-, 이제 실제로 고객분들이랑 상담을 하다 보면은 정말 보험을 쇼핑하듯이 어, 그냥 문의도 너무나 쉽게 해주시고, 아, 저는 이런 이런 보험이 있기 때문에 요것만 딱 필요하니까 요것만 주세요 라고 말씀, 예.
네, 맞아요. 네. 하나하나 일일이 정리해서 보내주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맞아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이제, 예, 고객분들이 있으시다 보니까, 근데 또 반면에 보험 가입하기 전에 뭐 어떤 식으로 가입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고객분들이 있으세요.
네.
그래서, 예, 그런, 예, 그런 고객분들이 왜 보험 가입을 어려워하실까?
일단 필요성만 느끼다 보니까.
요 내용을 한번 은택 팀장님께서, 예, 왜 어려워하실까요?
제가요? 음, 일단 보험에 대해서는 어리신 분들한테는 정말 크게 와닿는 게 관심이 잘 없어요.
보험 가입을. 음, 예, 예. 관심이 기존에 없으셨기 때문에, 예, 그쵸.
네. 일단 건강하기 때문에 관심이 없- 없고, 그리고 어떤 걸 가져가야 될지도 몰랐기 때문에
네. 음. 그렇죠.
맞아요.
어려웠던 거죠, 당연히.
음, 항상 이제 뭐 부모님께서 준비해 주시고 또는 누가 친구가 아니면 지인이 회사 동료가 요 상품 괜찮더라 라고 말을 해줘서 그냥 관심을 가지게 되었지, 뭔가 직접적으로 필요성을 느끼기에는 조금 어린 나이가 젊은 이십 대이다 보니까.
맞아. 네.
예, 음, 음,
이십 대 분들 중에서도 이십 대 초반 분들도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그런 분들은 보통 부모님들이 많이 아프셨거나 가족력이 있으시거나 자신이 아파봤기 때문에 보험의 중요성을 알고 나서 자기가 찾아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거든요.
그쵸. 맞아요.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조금 고객분들께서 직접적으로 필요성을 느끼신 분과 느끼지 못한 분들이 조금 이런 차이가 있는 것 같고요.
네, 맞아요.
그리고 어 그러면은 보험을 이제 준비를 할 때 어떠한 중요한 점이나 짚어드려야 되는 점이 있을까요?
음, 중요한 점이요?
네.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어디에 포커스를 맞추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리고 보험료.
음, 음,
자기가 유지할 수 있을 만큼의 보험료가 첫 번째이시고, 그리고 포커스를 어디 중점에 두고 가져가야 될지는 그렇게 차차 정하는 게 좋으시고요.
네, 네, 음. 저도 저도 이제 처음부터 쇼핑에 조금 비유를 드렸기 때문에 말씀을 좀 드려보면 어, 쇼핑을 하실 때 일단 어느 정도 체크리스트가 있으세요. 예를 들어서 아까 은택 팀장님이 닭도리탕을 비유를 했다면 오늘 나는 마트에 가서 닭 한 마리를 살 거고 감자와 각종 야채 그리고 조미료를 살 예정이라고 체크리스트를 들고 마트를 갔을 때 어, 이제 딱 살 것들은 정해져 있는데 어, 주변을 둘러보니까 세일하는 상품도 있고 뭐 어, 고등어가 갑자기 뭐 세 마리에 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세일도 하고 돼지고기가 갑자기 또 저렴하게 세일한다 해가지고 어 이제 어 들어갈 때는 마트를 들어갈 때는 딱 요 돈만 들고 갔는데 막상 계산할 때 보니까 돈이 부족해지는 경우가 종종 있을 거예요.
음, 음, 맞아요. 추가적으로 살 수도 있어요. 음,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드리고 싶었던 메시지는 과소비를 하지 말자.
음,
기존에 필요했던 리스트를 딱 정해두고 그 내용에 대해서만 가져가고, 예, 소비는 조금 줄여보자.
네.
예.
여기서 비유를 잘해주신 게 막 샀다가 마트에서도 자기가 못 먹고 막 사놨다가 싸갖고 사놨는데 상하는 수가 있어요.
예. 그렇죠. 음. 그렇죠. 맞아요. 예. 예.
상해갖고 못 먹는 수도 있는데 똑같아요.
예. 그냥 혹해서 가져갔다가, 그쵸.
보험도 똑같으신 게 자기가 사고 싶은 거 다 샀다가 나중에 탈나실 경우가 정말 크시거든요.
예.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먼저 포커스를 고객님께서 정해주셔야 돼요. 나는 어- 여기서는 어떤 거를 중점으로 가져가겠다.
음. 음, 맞아요.
이게 정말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렇게 이제 저희 처음부터 말씀드렸듯이 뭔가 지에이 대리점 설계사분을 통해서 어, 나는 뭐 과거에 병력이 있- 이렇게 있었고 앞으로는 요렇게 요렇게 준비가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떤 회사 어떤 상품이 좋나요? 라고 문의를 주신다면 어, 저희 같은 경우에서는 아, 고객님 같은 경우는 요 회사의 A 상품 또는 요 회사의 뭐 C 상품 요렇게 같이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저희는 다 이렇게 비교, 비교를 해드릴 수 있는데, 원수사에서는 일단 그 보험, 자기네 보험회사 거를 팔아야 되니까, 네, 그거를 포장하는 느낌도 받고, 그분 제가 최근에 고객님한테 들었는데, 원수사 사람들이 대리점 사람을 만나면 안 된다고 말을 했대요.
이게 딱 답이 나오거든요. 예. 음. 음. 그렇죠. 그거를 좀 포장하는 느낌이 크죠. 음, 맞아요. 예.
왜 그런 줄 알아요?
이유는, 이유는 뭘까요?
그 대리점 사람들은 시책이란 게 있거든요.
네.
이 보험을, 보험회사 걸 팔아주면은 그 주에 받을 수 있는 수당이 또 있어요.
아, 음, 인센티브 같은 걸
근데 그, 그 수당이 센 회사로 대리점 사람들은 판다. 이런 식으로 고객을 설득을 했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아, 전혀 아닌데, 그죠?
제 고객 중에 한 명이. 근데 제가 또, 어, 지난번에 촬영한 영상도 있고 그 영상을 보여드리니
예. 음.
고객님들도 정말 이해가 되시고,
음, 그쵸. 저희가 사실 전보험사를 취급하고, 어, 이게 뭐 아무리 뭐 인센티브나 뭐 시책 이런 거 따라가서 고객님들한테 그런 걸로 뭐 이렇게 포장해서 유혹을 해봤자 고객님들이 절대 바보가 아니고 소비자분들이 더 잘 아세요, 사실.
네, 맞아요. 보통 한 명한테만 상담을 안 받고 여러분들에게 비교를 하거든요.
음. 그렇죠. 여러 군데를 이제 비교를 해보시고 원하시는 상담사분으로 가시기 때문에 저희도 당연히 경쟁성 있는 상품으로 소개를 드려야 되고, 고-, 고객님들이 정말 제 가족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만 고객님이랑 이런, 어, 마음적으로 이제 어느 정도 컨-, 이런 컨택이 되는 것 같아요, 고객님들이랑.
음, 어, 당연히, 네, 맞아요.
네.
꼼꼼하게 하나씩 체크하고 도움을 드릴 수 있고요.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또 하나 더 짚어드리고 싶었던 거, 그러면은 이렇게 좋은 보험을, 좋은 상품을 쇼핑을 하고 나서 쇼핑하고 끝인가요?
아니요, 관리가 필요하죠.
관리가 필요하죠. 네.
요리가 필요하죠.
그냥 주기적으로 뭐 따로 보험을 가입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그냥 주기적으로, 아, 나는 어떤 상품을 어떻게 가입되어서 지금 암진단비는 얼마, 뇌혈관 허혈성은 얼마, 또는 수술비는 얼마, 이런 식으로 가입이 되어 있구나를 인지하는 것만으로도 그게 관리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네.
그쵸?
그리고 만약에 보험을 가입하고 나서 병원을 가셨을 때 자기가 보상받을 수 있는 게 어- 있는지 없는지 확인도 하셔야 되거든요.
네. 네. 그쵸. 정확히 짚어보고, 그쵸.
네네. 그 점을 만약에 병원을 저희한테 가입을 하시고 저희한테 문의를, 병원 가실 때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가 이쪽으로는 보상받을 수 있으니까 이거는 청구가 가능하다.
어떤, 예. 맞습니다. 음, 그렇죠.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도와드릴 수도 있고요.
네. 그래서 아무쪼록 저희가 이제 보험을 가입해라 또는 보험을 계약해라가 아닌 보험을 쇼핑하라 라는 주제로 이렇게 영상을 좀 담아 보았는데요. 뭔가 고객님들께서 상담하실 때 조금 더 이해가 좀 수월해질 수 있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영상이 오늘 마음에 들으셨다면 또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
좋아요 부탁드려요.